민영이 친구들 안녕, 민영이에요. 자, 친구들 요새 코로나 십구가 요새 감염이 많이 됐잖아요. 그래서 손 씻기만 잘해도 된다는 말이 있어요. 근데 요새 사람들은 매일 같이 붙어있지도 않고 떨어져 지내는 게 많잖아요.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지내야 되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거라 저도 많이 속상하고 그런데 친구들, 그래서 코로나의 첫 번째는 손 씻기잖아요. 이것만 잘해도 정말 대표적인 엄지척이라고 하네요, 여러분. <laughs> 짱. 자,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코로나에 대해 손 씻기의 영상을 제가 찍었는데요. 그럼 한번 우리 친구들 저희 부모님 영상 찍으러 한번 보러 가실까요? 고고! 첫 번째는 저희 아빠 손 씻기예요. 보시죠. 다음은 저희 엄마의 손 씻기 방법입니다. 큐! 네, 영상 잘 보셨죠, 친구들? 이렇게 저희 부모님도 동참을 하셔서 손 씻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그러면 우리 코로나 이겨내는 그날까지 그럼 손 씻기 잘하기 우리 민영이 약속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 친구들 건강 조심하고 어, 좋은 하루 보내기. 우리 친구들 안녕!